안녕하십니까, 카이슈의 송병구입니다. 이번 1월달 프로모션 연말보다도 더 좋거든요. 거기에 플러스 알파로 개별 소비세까지 인하되고 자녀가 있으신 분들은 등취득세까지 할인을 받으시니까 정말 금액적으로는 최고의 시기인 것 같아요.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1월달 재고도 있고 인기도 많고 프로모션도 너무 좋아서 꼭 사셔야 되는 차종 벤츠, BMW, 아우디 준비해봤습니다. 바로 한번 확인해 보시죠. 첫 번째 차량은 BMW의 i5 차량입니다. eDrive 40, 40 M 스포츠 둘 다 1,800만 원까지 할인 가능하세요. 자, 이 수치는 정말 엄청난 거고 i5도 인기도 워낙 많다 보니까 재고 금세 빠지고 있는데, 자, 특정 딜러사에 1,800만 원 할인을 해줘요. 근데 자, 1,800만 원 딜러사에서는 자, 40 기본 모델은 블랙에 브라운, 화이트에 브라운, 화이트에 화이트 수량 남아 있고요. 자, M 스포츠 같은 경우는 레드에 브라운, 소피스트 그레이에 화이트 시트밖에 안 남아 있어요. 만약 이 재고 잡으신다고 하면 1,800만 원 할인까지 가능하시고요. 내가 원하는 재고 없다고 하시면 100만 원만 양보하셔서 1,700만 원에도 충분히 max 프로모션 간 거니까요. 100만 원만 양보하셔서 1,700만 원에 원하는 재고 저희가 잡아드릴 수 있습니다. i5 차량 정말 역대급으로 할인 너무 좋으니까요. 이 차량 꼭 잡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은 BMW의 1시리즈, 2시리즈입니다. 자, 120i M 스포츠 할인 1,400만 원, 220i 그랑쿠페 할인 1,400만 원입니다. 24년식이고요. 프로모션 1,400만 원이면 다시는 볼 수 없는 프로모션이에요. 당연히 재고 정말 극소량 남아 있고요. 여기에 플러스 알파로 주유권 50만 원까지 추가되세요. 그리고 지금 이 차량가가 개별 소비세가 약 한 70만 원에서 80만 원 빠진 가격인 거니까 지금 1,500만 원 이상 할인이 되는 가격이어서 이거 정말 꼭 잡으셔야 돼요. 이번 달 지나면 물량은 싹 빠집니다. 빨리 연락 주셔서 최고의 프로모션으로 출고하자고요. 다음은 3 시리즈입니다. 320i M 스포츠 할인 900만 원까지 가능하십니다. 3 시리즈 같은 경우는 워낙 인기 차종이기도 하고, 자, 25년식 2차 페이스리프트가 된 모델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할인 900만 원, 여기에 플러스 알파로 스마트 할부를 이용하시면 25만 원씩 5개월 총 125만 원이 추가 할인되고요. 일반 할부로 하신다고 하셔도 3%대의 저금리까지 가능하세요. 재고 아직은 좀 있으니까 3 시리즈 원하시는 분들도 워낙 좋은 기회입니다. 다음은 520i M 스포츠 E200 차량입니다. 자, 벤츠 BM에서 가장 인기가 많은 차종이고 판매량도 굉장히 많은 차량이죠. 그래서 비교들을 굉장히 많이 하세요. 제가 이 영상 하나로 정리 한번 해드릴게요. 일단 표에 보시는 것처럼 차량 사이즈는 520i가 더 커요. 공차 중량도 85kg나 5 시리즈가 많이 나갑니다. 자, 연비는 대동소이하고요. 최대 출력이란 토크는 E클래스가 더 좋아요. 그래서 그런지 제로백도 E클래스가 7.5초, 5 시리즈가 8.1초로 0.6초나 더 빨라서 의미 있는 차이가 좀 있죠. 자, 옵션 같은 경우는 거의 같은데 E클래스는 헤드업 디스플레이는 빠져 있어요. 이 점 꼭 한번 참고 한번 해주시고요. 자, 가장 중요한 가격이죠. E200 차량이 7,380만원, 520i가 7,310만원. 자, 현금 프로모션이었을 때는 600만원, 600만원 동일해서 70만원이 5 시리즈가 저렴하고요. 할부 이용 시는 770만원, 650만원으로 50만 원이 오히려 E클래스가 저렴하고 리스 이용 시 770만 원, 700만 원으로 금액이 동일하세요. 근데 여기에 5 시리즈 같은 경우는 선수금을 일부 내시면 무이자가 가능하시고 E클래스는 무이자는 안 되지만 벤츠 현재 타고 있거나 벤츠 파이낸스 이용하시는 분들은 추가 프로모션 및 저금리가 가능하세요. 자, E클래스건 5 시리즈건 어떤 차를 하셔도 너무나 좋은 차 하시는 거니까요. 저희 카이슈와 함께 하신다면 이렇게 좋은 명차 최고의 프로모션으로 빠른 출고 약속드리겠습니다. 다음은 아우디의 A6 차량입니다. 25년식이고요. 4호 컴포트 모델 할인 19%, 프리미엄, 4륜 프리미엄 다 19%까지 가능하십니다. 나는 E클래스도 싫고 5 시리즈도 싫다 하시는 분들은 좀 더 저렴한 아우디를 선택하시는 것도 괜찮은 선택지라고 봅니다. 다음은 BMW의 530e 하이브리드 모델입니다. 자, 표에 보시는 것처럼 1,100만 원부터 1,200만 원까지 할인하고 있고요. 무이자 가능하시고요. 지금 하이브리드 인기가 엄청나요. 자, 530i를 보시거나 E300 모델, 이런 고성능 라인 보시는 분들은 530e 모델 꼭 한번 보세요. 정말 상황에 따라서는 1년에 주유소 가는 횟수가 5회 이하로 줄어들 겁니다. 차도 워낙 명차고요. 너무 좋습니다. 강력 추천드려요. 다음은 벤츠의 S클래스입니다. 마이바흐 S580 차량 할인 4,100만 원, S580 차량 3,370만 원입니다. 자, 24년식이고요. 재고는 정말 극소량 남아있어요. 제가 말씀드린 프로모션은 일정 딜러사의 프로모션인데 여기서는 재고가 더더욱 없습니다. S580도 블랙은 당연히 없고 다른 컬러들도 재고 좀 극소량 남아있어요. 만약에 내가 원하는 컬러가 있는데 여기 없다고 하시면 다음 딜러사 찾아드릴 수 있으니까 저희 카이슈 연락 주시고요. 프로모션 워낙 좋습니다. S클래스 24년식이요. 꼭 주목하세요. 자, 다음은 BMW 7 시리즈입니다. 740 M 스포츠 모델 할인 2천만 원, 740D M 스포츠 모델 할인 1,800만 원입니다. 자, 이제는 S클래스가 아니라 7 시리즈의 시대가 왔죠. 판매량도 그렇고 여러 가지 면에서 7 시리즈가 압도하고 있는데 프로모션 또한 굉장해요. 여기에 법인분들은 3% 플러스 400만 원까지 추가 할인 되시는데, 자, 7 시리즈 같은 경우는 정말 시가예요. 딜러사마다 시기마다 사시는 분들마다 구매 방식 따라 정말 여러 가지의 case by case가 있는데, 자, 7 시리즈는 저희 카이슈가 전문입니다. 연락 주시면 대표님 상황에 맞게 저희가 컨설팅해서 가장 적절한 딜러사와 시기, 구매 방법 맞춤 설계해 드릴 수 있으니까요. 편하게 연락 주시고요. 프로모션은 무조건 max 장담 드릴 수 있습니다. 다음은 6GT 모델입니다. 자, 6GT 모델 할인 1,850만 원까지 가능합니다. 자, 6GT가 드디어 마지막에 왔어요. 제가 말씀드린 트림 이거밖에 없고요. 여기에 컬러도 블루 컬러만 남아있어요. 6GT 원하시는 분들은 지금 하셔야 돼요. 지금 안 하시면 6GT는 이제 끝납니다. 다음은 아우디의 Q4 e-tron 차량입니다. SUV 전기 차량이고요. 컴포트 등급, 프리미엄 등급 다 21%까지 할인 가능하십니다. 자, 막상 전기차 살 게 많이 없으시죠? 벤츠는 지금 사기 좀 힘들고 BM, 아우디, 테슬라 보실 텐데 아우디 할인 굉장히 좋으니까요. 아우디 e-tron 차량 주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BMW X4 차량입니다. X4 차량 할인 900만원, 900만원, 1000만원, 900만원 할인 가능하시네요. X4도 6GT와 마찬가지로 이번이 단종 모델이고 마지막 물량이에요.
그래서 그런지 인기가 더욱 많고 프로모션도 굉장히 공격적입니다. 여기에 플러스로 주유권 100만원까지 추가적으로 나가니까요. 쿠페형 SUV 좋아하시는 분들은 X4 아니면 X6입니다. 이 차량 꼭 잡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은 X5 차량입니다. X5 하이브리드 차량 준비해왔는데요. X라인 900만원, M스포츠 700만원입니다. 자, 가솔린이나 디젤 같은 경우는 할인 1,100만원까지 가능한데 하이브리드 모델은 할인이 200에서 500만원에서 왔다 갔다 했어요. 근데 그 또한도 대기가 하도 길어가지고 받을 수가 없었죠. 근데 제가 지금 말씀드린 차량은 소량이긴 하지만 지금 바로 직출되는 차량도 있고요. 프로모션도 역대급으로 좋으니까요. X5 원하셨던 분들은 502 꼭 잡으세요. 제가 지금 X5 40i를 타고 있는데요. 저도 502를 하고 싶었는데 대기도 워낙 길고 프로모션도 너무 없어가지고 40i를 선택했는데 저는 이 정도 프로모션에 직출이 가능한 502가 있다고 하면 저는 무조건 502를 선택할 것 같습니다. 다음은 X6 차량입니다. 30D 차량 1,400만원, 40i 차량 1,400만원입니다. X6 같은 경우는 25년식인데도 불구하고 24년식 맥스 할인보다 100만원이 더 갔어요. 여기에 플러스 알파로 개별 소비세까지 할인돼 있죠. 여기에 스마트 할부만 하셔도 80만원씩 5개월 총 400만원 추가 지원되고요. 리스나 렌트, BMW 파이낸스 이용하시면 100만원씩 5개월 총 500만원 추가 지원 되시니까 재고도 남아 있습니다. X6 꼭 잡으셔야 됩니다. 다음은 X7 차량입니다. X7 차량 가솔린 모델 1,400만원, 1,400만원, 디젤 모델 1,400만원, 1,400만원입니다. 자, X7은 정말 독보적인 경쟁사가 없는 초 베스트 셀링카죠. 그래서 대기도 길었는데 디젤 차는 더했어요. 디젤 차는 사실 나올 생각을 안 했었는데 지금 디젤 차량이 직출 재고가 있습니다. 디젤 차량 원하셨던 분들은 꼭 잡으시고 40i 차량도 소량 남아 있으니까요. 프로모션 1,400만 원에 최고의 대형 SUV 잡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BMW, 벤츠, 아우디 1월에 꼭 사셔야 되는 차량 알아봤는데요. 보시는 것처럼 프로모션 너무 좋죠. 이 차량뿐만 아니라 저희가 소개해드리지 않은 다른 차량들도 저희 카이슈에서 맥스 할인 가고 있으니까요. 언제든지 연락 주시고요. 저는 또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카이슈의 송명구였습니다. 감사합니다.